일본 기상청은 지난 십일 일 규슈 지역에서 시작된 비를 장마라고 공식 규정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예상보다 강하게 확장하면서 나타난 현상인데 일본에서 육십오 년 만에 가장 이른 장마로 기록됐습니다. 또한 우박과 폭우가 같이 내리면서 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기상청은 현재 북쪽에 찬 공기가 남하해 우리나라에 주기적으로 영향으로 주고 있고 장마 전선은 일본 남쪽 해상에서 북상하지 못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다음 주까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대기 불안정이나 저기압으로 인한 강수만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의 본격적인 장마는 유월 말쯤 시작할 것이라고 합니다. 기상청은 장마 전선은 다음 주까지 일본 남쪽 해상에 머물다 예년보다 늦은 유월 말이나 칠월 초 사이 북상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내다봤습니다.